지난아 이야기. 능남이의 술식으로 죽었던 자들이 살아나고 우리 또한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어. 그렇기에 우리에게 제일 필요한 건 안정이야.
좋아. 대신 일주일 이상은 안 된다.
어차피 그 이상까지 쉴 생각도 없었어.
얘들아, 해산해서 몸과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오자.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일주일뿐이야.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쉴 생각하지 마.
어, 알겠어.
얼른 육감을 익히고 싶어. 공격해줘.
보채지 않아도 그럴 참이었어. 휘두르기.
아! 에, 시작한다고 말이라도 해주지.
누가 싸울 때 시작하고 싸우냐? 얼른 제자리로 돌아와.
아, 음.
휘두르기. 아휴, 둘 다 상태가 심각하네. 다시.
배고파. 명상을 대체 몇 시간씩 하시는 거야?
다 들린다.
에? 아, 죄송합니다.
집중해. 강해지고 싶다면 주력의 흐름을 완전히 이해해야 하니까.
아, 네.
난 널 좋아해가 수화로 뭐야? 난 널 좋아해. 이게 난 널 좋아해야? 오, 이게 난 널 좋아해구나. 그럼 내가 널 지켜줄게는 뭐야? 이렇게 이렇게. 이 손동작이 맞아?
다들 본인의 자리에서 열심히 훈련하고 있네. 나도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은데.
가다듬고 팔에 힘을 빼고 어깨에 힘을 준다. 주력을 손끝에 모은다.
핑구가 사용했던 흑섬이나 해볼까? 주력의 흐름을 흔들리지 않게 잡고 숨을 천천히 내쉬며 흑섬을 몸 전체에 두른다. 흑섬! 생각보다 간단하네. 그럼 새로운 걸 만들어 볼까? 으아!
가르기, 휘두르기. 이 정도는 이제 쉽게 피하네. 그럼 휘두르기, 오연.
어, 전부 피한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오는 공격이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아.
맞아. 너희도 합격이야.
어? 정말로?
드디어 합격이라니.
일주일 동안 수고했어. 축하해. 회의실로 가자.
아, 일주일 동안 명상만 했더니 생각보다 지치네. 여기서 끝내볼까? 응? 핑구. 핑구?
네?
아직까지 명상을 한 거야?
아, 네. 옥규님이 하시길래 지금까지 따라해봤습니다.
너 안에 있는 주력의 흐름은 이해했어?
어느 정도는 이해한 것 같아요.
그럼 됐어. 일주일 동안 수고했다. 회의실로 가자.
새로운 기술을 만들기는 했지만 사용할 순간이 안 왔으면 좋겠네. 음? 나도 회의실로 가볼까? 다들 일주일 동안 잘 쉬었어?
쉬기는 열심히 훈련했지.
명상만 하다가 졸 뻔했어요.
난 널 좋아해. 이게 맞나?
뭐해?
아니야.
본인들 자리에서 할 일을 한 거지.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움직일 거야?
2인 1조가 되어 움직일 거야.
어?
나와 핑구가 한 팀.
달인님과 함께 팀이라니 듬직한데요?
뭐, 넌 누구랑 한 팀이 되든 상관없을 것 같네. 난
옥규 넌 주원술사, 비경님과 한 팀.
비경이라 나쁘지 않네.
응? 그럼 나는?
너 옆에 있는 대식가와 한 팀.
대식가랑? 알겠어.
라테랑 한 팀이라니 지켜줄 수 있겠네.
어? 두 명씩 한 팀이면 나랑 미호는?
설마 우리 둘이 한 팀인 거는 아니지?
설마가 맞아. 너희 둘이 한 팀이야.
우리 둘이?
어, 우리가 일주일 동안 훈련을 하긴 했어도 둘이 팀이 되는 건 위험할 것 같은데 다시 생각해봐 줄 수 있을까?
너희가 한 팀이 되어줘야 우리의 작전이 통하거든.
작전? 무슨 작전이 있는 거야?
딱 한 번만 설명할 테니 잘 들어.
이 작전 완전 도박 아니야?
도박은 맞지. 하지만 나의 가설이 맞다면 우리의 작전은 성공할 거야.
우리야 그렇다 치지만 불던이랑 미호가 너무 위험한데.
맞아. 우리는 아직 주저사의 전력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했어. 어느 순간 종말 등급이라도 나타난다면 불던과 미호의 안전은 책임지지 못해.
나도 사실 그 부분이 제일 걱정이야. 내 작전대로 흘러간다면 좋겠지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변수는 반드시 생겨나기 마련이니까.
어렵네. 모두의 안전을 지키며 작전을 진행한다는 거.
그,
어?
해볼게.
뭐?
우리가 걱정돼서 그러는 거면 괜찮아.
잘못하면 너희가 죽을 수도 있는데?
뭐, 한 번 죽어봤는데 나쁘진 않았어. 너희한테 더 이상 짐은 되고 싶지 않아. 언제든지 우리가 짐이 된다면 망설임 없이 버려.
응, 나도 동감.
알겠다. 다들 내 작전 믿어줘서 고맙고 너희의 각오 헛되이 하지 않을게.
응,
고마워.
그리고 불던 미호.
어?
응?
두 번 다시 너희를 포기하는 날 따위 오지 않을 거야. 버리라는 말 하지 마.
아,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에는 지켜낼게.
알겠어.
응,
그리고 옥규 라테.
어?
어.
이번 작전에서는 너희도 중요한 역할이야. 그러니 한순간이라도 방심하지 마.
걱정 마. 방심 따위 하지 않을 거니까.
우린 잘할 수 있을 거야. 분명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할게.
어?
우리 중 한 명이라도 위험해지는 순간 이번 작전은 중단이야. 그러니 팀이 된 동료를 반드시 지켜줘.
응.
어.
응.
어.
긴 이야기 들어줘서 고맙다. 그럼 주저사들을 박살내러 가보자.